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어, 오늘 날씨 어떤가요? 추워요? 추우세요? 괜찮죠? 겨울 날씨 같지 않아요, 요즘에. 그죠? 따뜻한 것 같아요. 잠깐 춥다가. 어느새 올해가 한 해가 다 갔습니다. 그죠? 엄청 빨리 갔어요. 정신없이 지나간 것 같은데, 어, 다음 주면은 이제 크리스마스고 다다음 주게 되면 이제 마무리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 세미나도 다음 주에는 이제 내년도 전망 뭐 이런 거 좀 요즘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죠? 내년 전망 뭐 해봐야 맨날 의미 없는 거긴 한데 또 안 하면 또 서운하니까 그런 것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또 이제 여기 계신 분들은 부동산에 대해서 어느 정도 관심이 있어 오셨던 분들이니까 어느 뭐 뉴스 같은 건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어제 우리 뭐 발표했죠, 정부에서? 네, 삼 기 신도시 발표했죠. 어디예요? 남양주, 과천, 계양, 또 하나, 하남, 이렇게 되죠? 네 개. 어. 그래서 규모는 남양주가 제일 크고, 그 다음에 그 제일 좋은 데는 어디 같아요? 네 군데 중에. 그죠? 과천이 좀 많이 지으면 좋은데 한 칠천 원 세대밖에 공급을 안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의견은 또 여러 가지로 나뉩니다. 이게 좀 적절하다. 그러니까 집값이 잡힐 것이다. 왜냐하면 삼 기 신도시가 어떻게 나오느냐가 내년 그 전망의 어떤 굉장히 큰 변수였거든요. 그래서 신도시가 나오기 전에 저는 전망을 못 하겠더라고요, 잘. 예, 근데 뭐 미리 하신 분도 있었지만 어쨌든 이제 이게 신도시가 나왔기 때문에 다음 주에는 내년 시장의 전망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하고, 어, 오늘은 지난주가 이제 GTX에 대한 전체적인 내용과 그 다음에 GTX A 노선까지 에, 그 세미나 진행했죠. 그래서, 어, GTX가 뭐냐 그런 거 알고 계신 분, 알고 싶으신 분들은 이제 지난주 영상 그 유튜브에 올라간 거 보시면 참고를 하시면 되고, A 노선하고 오늘은 이제 B 노선하고 C 노선을 할 겁니다. 자, B, C 중에서는 하나는 통과가 됐고 하나는 통과가 안 됐어요. 어디가 통과가 됐죠? 네, C 노선이 통과가 됐어요. 한 일, 열흘 정도 됐네요. 열흘 정도 전에 이제 예비타당성 통과가 됐습니다. 아직은 시장 단계이긴 하지만 어쨌든 첫 단추를 낀 거나 다름없죠. 그래서 B 노선도 지금 내년 상반기 중에는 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는 거죠. 예타가 통과가 되든 면제가 되든 뭐 어떻게든 만들어내겠죠. 왜냐면 GTX 에이씨만 놓게 되면은 그것도 웃기고, 그죠? 그 상식적으로 웃기잖아요. 그러니까 B는 거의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언제 될지는 모르죠. 제일 늦어질 수는 있겠지만 안 되진 않는다. 예. 케이티엑스랑 GTX 사업은 국가적인 차원에서 무조건 돼야 되는 사업입니다. 그게 안 되면은 연계돼 있는 다른 철도 사업까지 다 망가져요. 예, 도로망 전체가 망가집니다. 그래서 이건 반드시 된다. 이렇게 보셔도 됩니다. 어, 나머지 것들은 안 되는 케이스가 너무 많아요. 지하철도.
나머지들은. 예. 근데 이거는 국비가 대부분 지원되고, 어, 정부가 이거를 하지 않으면 안 되는 사업. 그리고 계속 어떤 그 정책의 발표라든가 이번에 신도시에서도 마찬가지로 또 언급됐지만 수도권은 삼십 분 내에 출퇴근을 하겠다라는 것을 지속적으로 밝히고 있죠. 그건 여야 막론을 하고 무조건적으로 해야 되는 부분이고, 이번에 신도시가 나왔는데 신도시가 사실 입지가 썩 좋지는 않아요. 서울을 대체할 수 있는 신도시가 돼야 되려 그러면 어, 서울과 비슷한 입지를 갖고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과천은 충분히 그런 입지를 갖고 있죠. 이미 과천의 평균, 과천의 가격이 서울의 평균 가격을 앞서고 있으니까. 근데 지금 기존의 과천보다, 어, 이번에 지정된 과천동이 입지적으로는 더 가깝거든요. 서울, 서울에. 그러다 보니까 그쪽에 신도시를 짓게 되면 당연히 그거는 서울 수요를 분산시킬 수 있는 역할을 합니다. 근데 남양주나 인천이나, 남양주도 지금 다산이나 별내보다 더 먼 곳이에요. 그죠? 왕숙. 그다음에 인천도 마찬가지가 되고 하남도 마찬가지가 됩니다. 하남의 기존의 강일 미사, 뭐 기존 하남 도심보다도 더 먼 쪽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빛을 발하기 위해서는 방법은 딱 하나입니다. 무조건 교통을 잘 넣어줘야 돼요. 교통을 잘 넣어줘서 물리적 거리는 어찌할 수가 없죠. 어, 도심권에다가 지을 데가 없잖아요. 재개발, 재건축 말고는. 그럼 외곽으로 갈수록 땅은 많지만 외곽으로 갈수록 물리적 거리가 멀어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다, 사람들이 당연히 선호하지 않죠. 그런데 그거를 사람들이 선호할 수 있는 입지로 만들라 그러면은 시간적 거리를, 경제적 거리를 줄여주는 것밖에 없죠. 그거는 도로망을 확충하거나 대중교통을 계속적으로 확장성을 갖고 넓혀주는 겁니다. 예, 그러면은 사람들이 가겠죠. 음. 동탄이라든가, 동탄에서 지금 삼성까지 얼마가 이십 분밖에 안 걸린다고 하잖아요. 그죠? 그럼 이십 분 거리면은 우리 잠실이나 관악구 쪽에서 오는 거리랑 거의 비슷한 수준이라고요. 동작구나. 그죠? 그러니까 엄청나게 빨라지는 거긴 하죠. 이 GTX 사업은, 어, 필연적으로 된다. 필연적으로 된다. 예. 그래서 미리 선점 투자하셔도 괜찮습니다. 다만 언제 될지는 예측 못해요. 뭐 지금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 있죠? 어, 이건 좀, 좀 세게 얘기하면 다 뻥입니다. 예, 절대 못해요. 그 시간에. 그 시간에 GTX가 완공되면 제가 부동산 접을게요. 그건 진짜 아닙니다. 개발 계획은 계속 그렇게 나오고 있죠? 그건 절대 못해요. 어, 제가 봤을 때는 이십팔 년에서 삼십 년 정도 보시면 돼요. 이십팔 년, 삼십 년. 예, 그것도 빨리 잡은 거예요. 개인적으로는. 예, 십 년 넘게 잡아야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GTX B랑 C노선 할 건데, 일단은 B노선 한 사십 분 정도, C노선 한 사십 분 정도 이렇게 할 거고, 어, 그 정도 한 다음에 잠깐 B노선 하고 십 분 정도 쉬었다가 C노선 십 분 정도 하고 이런 식으로 진행할게요. 자, 시간이 많지 않으니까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GTX라는 거는 수도권 광역급행철도예요. 예. 자, 어. 자, GTX는 일단 얼마나 빠를까? 이거 지난주에 잠깐 했던 내용인데 가볍게 언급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열차별 최고속도예요. 최고속도, 평균 속도가 아니라 최고속도 팔십 킬로미터 달리는 게 누굴까요? 지하철 중에. 누구 같아요?
전혀 감이 안 오니까 하나만 열죠. 아이고, 두 개 열었다. 서울 지하철 일, 이, 삼 호선은 팔십 킬로미터 달리고 신분당선은 꽤 빠릅니다. 구십 킬로미터예요. 근데 소-, 최고 속도는 얼마 차이 안 나지만 평균 속도는 거의, 거의 두 배 납니다. 신분당선이 월등히 빨라요. 예. 그럼 백이십 킬로미터 달리는 건 뭘까요? 지하철, 기차 다 포함해서
구호선?
구 호선하고 신분당선하고 누가 빠를까요? 구 호선 급행하고 신분당선하고.
급행이
급행이 빠를 것 같죠? 신분당선이 빨라요. 신분당선 타본 분들은 아실 거예요. 예, 되게 빠릅니다. 공간이 넓고 그다음에 촘촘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지-, 역사가. 구 호선은 뭐 서울 지나가니까 계속 서야 되잖아요. 속도를 낼 구간도 없습니다. 백이십 킬로미터 달리는 거는 기차 중에 제일 느린 애예요. 누구죠? 무궁화. 얘는 무궁화보다 빠른 애. 새마을. 얘 이백 킬로미터 누구겠어요? 그 케이티엑스? 새마을호 위가, 어, 자, 얘는 GTX예요. 얘가 누굴까? 네, 케이티엑스, 에스알티 맞아요. 케이티엑스나 에스알티 뭐 같은 개념입니다. 이건 민자냐 뭐 공, 공공에서 하느냐 이 차이고. 그래서 케이티엑스나 에스알티가 지티엑스보다 빠른 이유는 다른 게 없어요. 어, 기능이 더 좋아서가 아니라 그냥 전국을 달리니까 안 멈추고 가니까 그런 거예요. 예. 속도 낼만 하면 멈춰야 되잖아, 이런 애들은. 그죠? 점점 내려갈수록. 그 차이지 뭐 성능의 차이가 있는 건 아니에요. 자, 평균 속도를 봤는데 평균 속도를 보게 되면 제일 빠른 애는 당연히 어, 이 지티엑스입니다. 그래서 시속 백십삼 킬로미터를 달리는 거예요. 백십삼 킬로미터. 어마어마, 어마어마하게 빠르게 달리는 거고, 일반 지하철이 한 삼십 킬로미터 정도를 달리고요. 어, 아까 말씀드렸던 신분당선은 육십오 킬로미터를 달립니다. 네, 이게 이제 삼십, 한 삼 킬로미터 되고요. 이게 한 육십오 킬로미터, 그러니까 거의 두 배가 차이 나는 거고요. 어, 구 호선 급행이 한 사십칠 킬로미터 정도를 달립니다. 구 호선이, 예, 급행이 요 정도 달리고 있죠. 그 다음에 공항철도, 공항철도가 팔십 킬로미터예요. 엄청 빠르죠. 예, 왜 그러냐? 어, 역사가 몇 개 없으니까. 경춘선 같은 거는 팔십오 킬로미터 이렇게 달리고 있습니다. 음, 그냥 알아두시면 되고. 자, 요게 제일 중요한 내용이에요. 철도 사업의 진행 단계입니다. 그래서 철도 사업을 어디까지 왔는지는 여러분들 반드시 아셔야 돼요. 우리 재개발 재건축할 때 어디까지 왔는지 항상 파악하죠? 그죠? 재개발 재건축 순서가 어떻게 돼요? 정비구역 하고 나서 뭘부터 설, 설, 설립해요? 추진위원회랑, 그 다음에 조합, 그 다음 사업시행, 그 다음에 마지막에 관리처분.
좋아.
그죠? 어, 요 단계를 거치듯이 얘네들도 단계를 거쳐가는 거예요. 이 단계를. 그러면 지금 우리 어디까지 왔느냐 하면 사업계획 수립이 언급됐죠. 이천십사, 제일 처음에는 김문수 지사가 원래 제안한 겁니다. 경기도 그 지사 때 이천십일 년도에. 그래서 그게 이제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에 들어가게 되면 그 다음부터 이제 조사를 하, 여기 들어가는 것도 일단 조사가 들어가요. 여기 들어가는 것조차도 케이디아이나 이런 데다가 조사를 한 오 년, 십 년 합니다. 그래가지고 조사해서 여기 들어가요.
그 다음에 예비타당성, 예비타당성 조사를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타 조사가 통과가 되면은 이제 여기까지 온 거예요. 나머지 단계가 있는 거죠. 한참 갈 길이 멉니다. 예타 조사하는 것들, 우리 뭐 비씨 조사라든가 에이에이치피 조사 같은 거, 이런 것들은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으니까 한번 보시고, 이게 통과가 된 게 이제 A랑 C 노선입니다. A랑 C 노선. 그래서 기본 계획을 하고 있는 것들이 고시한계나 기본 계획이 들어가고 있는 것들이 A, C는 이제 내년에 신청하겠다. 어, 이런 내용을 갖고 있는 거죠. 그러면 이런 기본 계획, 뭐 설계 단계, 이게 뭐 한 또 일 년 걸릴 거고요. 기본 설계, 실시 설계하는 게 또 한 사, 오 년 걸릴 거예요. 그 다음에 착공에서 준공까지가 보통 오, 육 년 걸립니다. 그냥 무사하게 갔을 때 얘기예요. 예, 그 다음에 시운전 개통할 때도 육 개월 걸리겠죠. 그러면은 정상적으로 가도 앞으로 최소 십 년이에요. 최소. 십 년에서 십이 년. 뭐나 문제가 예산이 뭐 확보가 안 됐다거나 뭐 문제가 생긴다거나 잃어버리면은 한없이 늘어지는 겁니다. 근데 그나마 GTX는 좀 빠른 게 얘는 보상의 문제가 없잖아요. 지티엑스라는 것은 보상의 문제가 없어요. 저 깊은 곳에 파갖고 저 깊은 곳 땅을 파갖고 가는 거잖아요. 한 보통 한 최소 사십 미터에서 오십 미터 이하의 땅을 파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어떤 그 집을 하나 갖고 있으면은 여러분들의 소유는 이 집만 갖고 있는 게 아니라 여기 밑에 있는 대지도 내 거예요. 그 다음 위에 공중권도 내 거예요. 근데 한없이 가져갈 수는 없겠죠? 그럼 비행기도 못 뜨겠죠? 그러니까 일정한 범위가 있어요. 위아래로. 지하권, 지상권이. 그래서 이 지하권의 한도 심계를 이제 한 사십 미터 정도 봅니다. 어떤 판례에서 사십칠 미터로 보기도 하고 이 이상으로 넘어가진 않았어요. 그러면 오십 미터 이하로 파게 되면은 내 밑으로 지나간다고 해도 얘한테 보상을 해줄 의미가 없어요. 시간이 제일 많이 걸리는 게 얘입니다. 보통 일반적인 지하철들은 열로 지나갈 거 아니에요? 한 삼십 미터 내외, 이십 미터 내외에서 지나가고요. 제일 깊어봐야 사십 미터 조금 넘는 것들이 몇몇 정거장 정도 있어요. 이런 애들은 다 여기 보상해줘야 되는데 보상해줘도 일단 싫죠? 싫잖아 괜히. 그죠? 그리고 보상비가 많이 자죠? 많이도 안 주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이런 보상하면서 시간이 엄청 끌리는 겁니다. 네, 물론 당연히 이, 이, 이런 아파트라든가 빌라 밑으로 지나가진 않죠. 도로를 따라가는 거예요. 지하철이라는 거죠. 도로망을 따라가는데 어쩔 수 없이 지나가게 되는 성공이 생기거든요. 그게 걸린다. 그러면 이제 한없이 늘어지는 거죠. 지금 경전철 사업도 마찬가지고 그런 것들도 있고. 그죠? 경전철은 어쩔 수 없이 도심으로 관통해야 되거든요. 하는 게 있거든. 근데 지티엑스는 그런 건 최소한 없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는 걸릴 거라고 보는 겁니다. 음. 그러면은 깊숙이 파니까 공사비가 많이 들어가요? 아니면 적게 들어가요? 일반 지하철보다. 응? 많이 들어갈 것 같아요?
전체 공사비에서는 적게 들어가겠죠. 왜? 보상비가 없잖아요. 그죠? 보상비가 아예, 아예 없잖아. 그래서 파면 된다. 예. 그런데 지금 수, 인제 여기 온 수준이고, 심지어는 이 사업계획 수립에 언급된 애들은 무지하게 많거든요. 저기 언급된 것만으로 홍보자료를 어마어마하게 씁니다. 예, 방송에서도 그렇게 나오는 분들 많이 봤고요. 그 다음에 뭐 찌라시 같은 거는 뭐 말도 못하죠. 뭐 오피스텔을 있는데 진짜 막 엄한데 막 이거 진짜 잠깐 언급된 거에 대해서 당장 될 것처럼 홍보하고, 그 홍보가 또 먹히죠, 여러분들한테. 문제는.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걸 지식을 알고 있어야지만 그런 거 안 속단 말이에요. 지금 얘네가 어디까지 왔나. 여기 있는 것들 중에 여기서 안 넘어가고 도태되는 게 반이에요, 이미. 예? 예, 벌써 여기서부터 넘어오는 게 반이고, 여기서부터 또 가다가 멈추는 것들이 또 반이에요. 되게 쉬운 사업이 아닙니다, 결코. 음. 그런데 이제 뭐 얘기만 나오게 되면 여러분 다 투자라니까 그런 거를 좀 조심하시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 부분은 반드시, 어, 알고 계셔야 된다. 자, 요거는 이제 철도 관련 사이트들입니다. 뭐 여기까지 여러분들이 보실 것 같지는 않긴 한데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런 사이트를 들어가셔서 보시면은 철도에 대한 정보 내용들을 잘 알 수가 있고요. 아니면 국토교통부라든가 보통 이제 미래철도 데이터베이스라는 사이트가 정리가 아주 잘 돼 있어요. 이쪽에 들어가서 보시면은 현재 어디까지 진행되고 있고, 어, 어떤 역이 어떻게 들어올지 그동안의 변천 과정 같은 것들 다 나와 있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예. 나머지 거는 다 공공기관 거고 이건 일반 개인이 한 거예요. 굉장히 잘 정리해 놓은 사이트입니다. 자, 예, 이게 얼마 전에 이천십팔 년 십이월 십일일이니까 구 일 전이네요. 예, 이때 이제 C 노선에 대해서 예타조사가 나온 것들이 있다. 근데 요거는 뭐 십일월 말부터 얘기는 흘렀어요. 어, 통과됐다고. 그래서 C 노선이 예타 통과해서 빠르면 이십일 년만 착공인데, 어, 이게 그냥 써놓은 거예요. 착공 못합니다. <laughs> 제가 볼 때는 아마. 예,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A 노선, C 노선이 예타를 통과해 사업 추진 확정됐다. 그럼 비씨 결과가 일 점 삼육이고 에이에이치피가 영 점 육이에요. 그래서 얘는 일 이상이면 되는 거고 얘는 영 점 오 이상이면 되는데 둘 다 무사하게 통과를 했다라는 겁니다. 자, 어쨌든 지티엑스는 어, 특별한 문제가 없으면 빠르게 빠르게 진행을 할 건 맞기 때문에 다른 어떤 그 지하철 관련 사업보다는 어, 투자로서는 좋을 것 같긴 합니다. 그러나 정부에서 나온, 그러니까 언론에서 나오는 그 어, 계획의 완공 시점보다는 확실히 멀리 잡아야 돼요. 어, 그거는 아니에요. 그거는 아니다. 네, 그래서 얘는 예타 통과를 했고요. 얘도 예타 통과를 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얘가 A 노선에 일 년 정도 빠르게 진행하고 있고, 그 다음 C, 그 다음 B 노선 이렇게 되는 거죠.